유튜브 썸네일 뽑는 중. 이거 어때?
어, 귀여운데? 좋다, 좋다. 앞머리.
왜 이렇게 칙칙해 보이지? 화면 색감이? 엄청 다 썼다. 얘가 이 선크림이 화장 전에 발라주기도 되게 좋고 그냥 되게 촉촉하고 그래가지고 다 써가지고 한 통을 더 구하려고요. 진짜 화장 전에 사용해주면 뭔가 피부 상태가 안 좋더라도 잘 먹는 그런 느낌? 하고 오늘따라 얼굴이 굉장히 더 커 보이고 별로네요. 오늘은 파운데이션 두 개를 섞어주고요. 요새 유튜브를 보면 제일 대두되고 있는 게 뭔가 흑백요리사 같거든요. 여러 패러디 나오고 그래서 한 5, 6화 정도 나왔었을 때 흑백요리사 보고 되게 재밌어 했어요. 진짜 그 세트장도 엄청 잘 지었고 그 연출도 엄청 잘했고 그 뭔가 백수저 흑수저 간의 싸움이 굉장히 흥미롭고 근데 지금 완결이 나는 시점인데 완결을 안 봤어요, 그냥. 어쨌든 흑백요리사를 봤는데 초반에 진짜 엄청 흥미로웠어요. 후반에서 뭐 팀에서 나가게 하고 그런 게 뭔가 마음이 아팠고 너무 불공평한 느낌이었고 만약에 내보내고 그럴 거였으면 제일 견제되는 사람? 으로 내보냈어도 됐지 않았었을까. 얼굴이 가을 되니까 너무 확 건조해졌어요. 여름은 여름대로 문제고 가을은 가을대로 문제고.
뭔가 다크서클은 퍼프보다 손으로 하는 게 더 잘 되는 느낌? 제 다크서클이 진짜 안 지워지는 다크서클이에요. 화장을 아무리 해도. 아직 이렇게 컨실러를 올려도 결국 끝에는 남아있는. 오른쪽은 좀 커버가 되는데 왼쪽은 커버가 아예 안 되는 그런 다크서클이에요. 쉐딩 빨리 하고. 제가 에어팟 맥스를 끼거든요? 끼는데 여기 이렇게 얼굴에 쉐딩을 하잖아요. 실버 컬러여가지고 맨날 닦아도 맨날 <laughs> 쉐딩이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커버를 하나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근데 커버 끼우면 그게 또 뭔가 가죽같이 생겼더라고요, 커버가. 그래서 뭔가 땀이 차고 화장이 벗겨질 것 같이 생겼어요, 커버가. 그래서 커버 사용할까 했는데 또 생긴 거 보면 뭔가 별로고, 그래가지고 그냥 맨날 닦아가면서 해야 되나 사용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맥스 사용 이전에 소니 헤드셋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근데 소니 헤드셋 그 커버도 가죽이었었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그 커버를 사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커버를 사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파우더 처리를 해줘야 돼요. 코알도 똑같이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옅어진 쉐딩을 좀 더 잡고 눈썹을 그려볼게요. 코 가운데 요새 한번 끊어주는 화장을 하고 있는데 아무런 효과도 사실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끝에가 뿅 하고 올라왔으면 좋겠어가지고 뭔가 피부가 안 좋아요. 건조해 보이고 되게.
날씨가 건조해지니까 피부 관리 조금만 안 해도 바로 건조한 게 느껴져요. 그래서 반성하고 열심히 해보려고요. 눈썹이 뭔가 오늘따라 더 진해 보이는 그런 느낌? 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진하지? 응? 눈썹이 너무 진한데? 제일 옅은 색상으로 그렸는데 심지어. 아, 눈썹이 너무 진해. 봐요. 너무 진하지 않나? 뭐 요새 패션 트렌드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드뮤어 뭐 유행하잖아. 드뮤어. 뭐 화려하지 않고 딱 제 갈 길 가고 딱 정제되어 있고 그런 것을 추구하는 것 같은데 그 드뮤어가 유행하기 시작한 틱톡 영상을 봤었거든요. 나는 요새 뭐 드뮤어해 하면서 그 틱토커의 영상은 화장은 되게 굉장히 화려했었어요. 그래서 말하는 거하고 화장하고 되게 다른데 이게 덜어내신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가지고 각자의 기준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드뮤어도 내가 이게 얌전한 거다 하면 그것도 드뮤어인 거고, 남들이 봤을 때 화려한데 자신이 얌전한 거다 하면 그것도 드뮤어한 거고. 그래서 저도 오늘 저만의 기준으로 드뮤어한 화장을 해볼게요. 일단 블러셔는 여기, 눈 여기에 요새 코끝에 블러셔를 엄청 하고 있어요. 엄청 귀여운 느낌이랄까? 코끝에 하면? 좀 더 뮤트한 컬러로 이 경계를 퍼뜨려줄게요. 하이라이터를 넣어줄게요. 1차로. 여기 이 글린트가 광이 엄청나요.
짠! 하고 여기 옆광대 살짝 해주고 눈화장을 해볼게요. 눈화장을 해볼게요. 눈화장을 해볼게요. <laughs> 드뮤어. 그냥 얌전하고 자연스럽고 나를 표현하고 그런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 저는 오늘 제가 생각하는 저의 드뮤어는 이 팔레트로 가볼게요. 사실 아무런 색감 차이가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꽤 있어요. 지속력이 엄청 달라요. 진짜로. 아이 프라이머를 이렇게 깔아주고 이제 브라운 섀도우를 발라볼게요. 오늘 뭔가 카메라가 이상해. 그렇게 형광형광하지 않은데 엄청 형광형광하게 보이고, 그렇게 눈이 푹 이렇게 음영이 진하지 않은데 엄청 음영이 진해 보이고, 눈썹도 노출값을 한번 바꿔볼게요. 갑자기 블러셔가 형광색으로 올라온 게 있기도 한 것 같네요. 생각보다 더 형광색이다. 일단 눈화장 계속 할게요. 같은 브라운 색상으로 언더도 음영을 넣어준데, 오늘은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은 느낌? 가이드라인을 그려보고요. 굉장히 일진 화장처럼 돼버렸는데 여기서 블렌딩을 해주면 애교살 under를 한번 밝혀주고요. 그 다음 살짝 붉은 색감의 라이너로 이렇게 뒤를 터줄게요. under도 한번 잡아주고 앞부분도 살짝 잡아주고 아이라이너를 그려볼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라인을? 이렇게 할까요? 그냥 바로 위로 올려버리는 그런 방식으로. 반대쪽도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이라인을 이렇게만 그려볼게요. 뭔가 평상시에 그리는 거랑 달라가지고 너무 뿅! 이런 느낌이라 그래서 조금 어색하네요. 제일 진한 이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이렇게 블렌딩 해줄게요. 이 컬러하고 이 컬러를 섞어가지고 under에 좀 더 진한 음영을 넣어볼게요. 너무 진한가? 말이 계속 두서없이 나오는 것 같은데 흑백요리사 말하다가 말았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흑백요리사에서 제일 좋아하는 분? 좋아하는 분은 전 트리플스타. 왜냐면 트리플스타님은 칼질 때문에 반하고 결국 마피아님은 그 지옥에 안 계시고 나머지 분들 지옥 두부 갖고 지옥의 요리를 계속 해야 되는 그 부분이 있잖아요. 좀 더 좋아하는 분이 떨어지셨으니까 맴이 아팠죠. 뭔가 제작진의 의도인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결국엔 흑과 백, 결국엔 흑과 백, 결국엔 흑과 백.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결승도 결국엔 흑과 백. 누가 이기든 지든 이젠 그렇게 흥미가 안 생겨 버리는 거예요. 뭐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셨을지가 궁금해요. 하고 다른 분들의 그 1순위 셰프님은 또 누구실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오늘의 마스카라는 브라운으로 할 생각이에요. 제가 전에 오랜만에 동아리 오빠들을 만났었거든요. 근데 그 오빠들이 제가 유튜브 하는 거 안단 말이에요. 제 영상을 또 잘 봐주고 있고요. 근데 유튜브로 사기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계속 그 오빠들한테 억까 당하고 그러면서 놀았어요. 다음에 오빠들한테 더빙시켜봐도 재밌겠다. 일단 동아리 동생 한 명이 제 영상 더빙해주기로 했고 그 친구가 굉장히 재밌게 잘해줄 자신이 있어 보여요. 가끔이 아니라 자주 그 친구한테서 굉장히 웃긴 모습들이 보여가지고 아, 와, 맨 앞머리 하이라이터 넣어주고 애교살 한 번 더 하이라이터 포인트 넣어주고 앞머리를 제가 망했거든요. 그래서 앞머리를 내릴지 모자를 쓰고 갈지를 고민 중이에요, 지금. 그래서 머리를 웨이브를 넣을지 아니면 그냥 스트레이트로 갈지 또 고민 중이고요. 짠! 눈이 좀 많이 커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인중 음영을 넣어줘야 돼요. 꼬리 음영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요. 하고 콧대 쉐딩이 너무 진해요, 지금. 그래서 짜증은 안 나고 조금 당황스럽다 정도? 그래서 퍼프로 한번 눌러주면 될 거예요. 이렇게. 아니, 퍼프 퍼프 하니까 계속 생각나는 건데 다들 퍼프대디 사건 아세요? 지금 해외에서 엄청 핫한 사건인데 와, 너무 더럽던데요? 엄청 더러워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더러울 수가 있는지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퍼프대디 그 노래도 다들 아시고 그럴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노래만 알고 그 사람은 잘 몰랐어요. 근데 와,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여기까지만 말하고요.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입술을 여기서 멈춰도 될 것 같긴 한데 레드 립을 하고 싶어서 진짜 소량의 레드 립. 엄청 진해질 것 같긴 한데 입술이 뭔가 형광색이 많은데 아쉽게도 저는 형광색이 그렇게 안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입술색 커버하고 티도 안 나지만 머리가 굉장히 해그리드인데 이 곱슬보다 더 문제인 게 앞머리거든요. 앞머리를 내리니까 뭐래도 촌스러워 보여. 사실 이 처피뱅을 하고 싶었긴 했어. 하고 싶었긴 했는데 이젠 안 어울린다는 것을 아니, 제가 맨 처음에는 허쉬뱅이 하고 싶었어요. 핀터레스트를 보는데 혜인의 그 허쉬뱅이 너무 분위기 있고 예뻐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앞머리도 좀 길렀겠다 하려고 했었는데 도저히 수습이 안 돼요. 진짜 앞머리가 그렇게 망할 수가 있구나. 이게 사람의 앞머리에서 나올 수가 있는 거구나. 그래서 제가 망해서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는데 모든 애들이 와, 언니 무슨 일이야? 언니 앞머리야? 선배 무슨 일이에요? 선배 앞머리예요? 그냥 크크크크 앞으로 혼자서 앞머리 자르지 마. 뭐 별의별 얘기를 다 들어가지고 앞으로는 혼자서 앞머리 안 자르려고요. 유달리 머리가 검해 보인다? 됐어. 그냥 모자 안 쓰고 앞머리 이 상태로 갈게요. 렌즈 끼고 올게요. 그냥.